겨울에 가면 천국인 여행지 어디일까요? 전 개인적으로 오키나와라고 생각합니다. 가기 전에 김치찌개 한 뚝배기 해주고요. 겨울에 한국 영하 오 도일 때 오키나와는 영상 십구 도인 천국으로 출발합니다. 타자마자 먹은 소불고기 고추장 비빔밥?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비행시간이 두 시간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좋아요. 오키나와는 일본에서 제주도 포지션이라고 하네요. 저는 뚜벅이 여행이라 택시 타고 우미카지 테라스부터 갑니다. 여기가 공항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려서 캐리어가 무겁지만 바로 가면 효율적인 관광지예요. 우미카지 테라스에서 첫 끼는 타코입니다. 타코 하나 이만 원 정도 했는데 비싼 만큼 맛있겠지 싶어서 주문했어요. 메뉴가 김밥 천국만큼 다양하네요. 바다색과 비슷한 메론소다도 한잔했습니다. 오키나와는 겨울에도 비가 자주 온다는데 마침 날씨가 좋네요. 오키나와산 소금이 몽땅 들어있는 듯이 짰어요. 여기가 계단이 많아서 캐리어 들기 살짝 힘들지만 풍경이 되게 힐링돼요. 우미카지 테라스가 일본의 산토리니라고 하네요. 오키나와의 명물 블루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이탈리아엔 젤라또, 오키나와엔 블루실. 맛있더라고요. 이제 버스 타고 국제거리에 갔는데요. 여기가 오키나와 중심지 나하 국제거리입니다. 저는 국제거리에 있는 호텔을 예약했어요. 공항에서 가깝고 중심지라 삼 일 내내 여기서 묵을 예정이에요. 편의점에 추억의 콘마요빵 사 먹으러 왔는데요. 막상 사고 보니까 마요네즈 없는 그냥 콘빵이네요. 호텔에 짐 두고 시장 구경 나왔는데요. 오키나와가 유리공예가 유명해서 유리로 만든 액세서리가 많더라고요. 저녁은 야빠리 스테이크 먹으러 왔습니다. 오키나와가 미군 부대가 있어서 그런지 스테이크가 유명하대요. 야빠리는 가성비가 훌륭한 스테이크 집입니다. 고기도 부드럽고 맛도 괜찮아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는데 한국어 호환이 잘 되어 있네요. 스테이크 찍어 먹을 소스도 다양하더라고요. 저는 된장에 찍어 먹는 게 특히 맛있었어요. 스테이크 영상은 어디 갔는지 다 날아가 버렸네요. 밥 먹고 류보백화점에 있는 프랑프랑 왔는데요. 여기가 예전엔 일본 여행 필수 코스였는데 지금은 한국에도 갬성템이 넘쳐나서 굳이 싶은 곳이에요. 두 번째 날엔 버스 사십오 분 타고 아메리칸 빌리지 가는데요. 풍경도 예쁘고 맛집도 많고 석양이 무척 아름다운 곳이래요. 버스 내리자마자 로손부터 갔네요.
빵코너 되게 다양하죠. 저는 편의점 음식이 입맛에 너무 잘 맞아서 편의점만 가도 될 것 같아요. 이 치킨도 갓 튀겨나온 듯한 맛이네요. 이날은 하늘색은 애매하지만 비 안 오는 게 어디냐며 아메리칸 빌리지로 들어갑니다. 약간 놀이공원 온 것 같은 풍경이네요. 꽤 넓은데 전부 반짝반짝하게 잘 꾸며놨어요. 제가 여기 소품샵에서 머리끈을 샀는데요. 엄청 예뻐 보여서 샀는데 세 번 쓰니까 고무줄이 늘어났어요. 이, 이건 팔찌였을까요? 진짜 알록달록 예쁘게 잘 꾸며놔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 많아요. 점심으로는 유명한 맛집인 구루메 스시에 왔습니다. 여기가 초밥 이치방이라고 하네요. 웨이팅 한 시간 하고 프라이빗석 요청했어요. 여기가 사 인석인 문 닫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 말고는 웨이팅이 없어요. 자리에 앉으면 패드로 주문하면 되고요. 돌아다니는 거 빼서 먹어도 돼요. 저는 사실 초밥을 먹지 않아서 소고기 초밥이랑 떡갈비 초밥 같은 거 먹었는데 진짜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이 소고기 초밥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기가 손님도 많고 회전이 잘 되니까 음식이 아주 신선하더라고요. 자리에 있는 녹차는 무료이고 무한 리필입니다. 여기 초밥들도 다 갓 잡아서 회 뜬 것 마냥 싱싱하다네요. 안 먹어봐도 때깔 좋은 건 알겠네요. 색깔별로 가격이 다른데요. 다 먹고 직원을 부르면 접시 기계로 스캔하고 이런 카드를 줍니다. 이 카드를 카운터에 내면 계산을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밥 먹고 선셋비치에 왔는데요. 석양이 그렇게 예쁘다는 곳입니다. 바닷물에 발도 담그고 놀다가 슬슬 이동했는데요. 아이스크림 자판기도 있네요. 여기 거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말 그대로 천국이 따로 없는 듯 했고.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다들 겨울에 따뜻한 오키나와로 오세요. 인생샷도 건지고 짐도 가볍고 저렴하고.
실내도 예쁜 식당도 많고 장식도 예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블루실 먹으러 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웨이팅 삼십 분을 했어요. 크레이프 종류가 엄청 많네요. 저는 딸바 크레이프로 골랐습니다. 아이스크림도 제일 많이 파여있는 애로 골랐어요. 맛은 완전 꾸덕하고 젤라또 같은 아이스크림이었고 크레페는 딱 보자마자 상상되는 맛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젤라또 질리게 먹듯이 여긴 블루실을 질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유리 제품을 사려고 좀 둘러봤는데요. 천사벨 이거 하나 샀어요. 딱 봐도 툭하면 뚝 하고 부러질 비주얼이라 지금도 포장된 상태로 모셔뒀습니다.
이제 선셋을 뒤로 하고 국제거리로 돌아갑니다. 뚜벅이로서 제일 멀리 온 아메리칸 빌리지인데요. 자석에 이끌리듯 국제거리로 돌아가게 됐네요. 버스 정류장 도착하자마자 운 좋게 바로 버스가 있었어요. 버스에서 보는 선셋 너무 아름답네요. 바다에서 보면 더 아름답겠지만 발바닥이 한계가 와가지고. 숙소 옆에 이치란 라멘을 먹으러 왔어요. 사실 먹을 생각은 없는데 집 바로 옆에 있으니까 먹어주는 게 예의라고 생각했는데요. 독서실처럼 조용히 먹는 분위기입니다. 주문용지에 먹고 싶은 면 굵기, 맛 등 골라서 내면 라멘으로 바꿔주나 봐요. 자리마다 셀프 냉수가 있어서 편하네요. 라멘 주고 구십 도로 인사해주는 직원분. 조금 부담스러운 친절인데요. 국물이 딱 봐도 돼지국밥 세 배 농축액 같죠? 국물 맛은 일단 너무나도 합격입니다. 이건 밥 안 말고는 못 배기는 맛이에요. 면발도 제대로인데요. 라면 키트는 사봤는데 이치란 라멘 맛이 아니더라고요. 동글동글 예쁜데 존재감이 엄청나네요. 밤의 국제거리도 상당히 예쁜데요. 디저트 가게는 문을 일찍 닫는 곳도 많아요. 밤에는 술집에 가봐야겠죠? 여기가 실내 포차 모아둔 노렌가이라는 곳인데요. 들어가면 한국 노래에 한식에 한국 포차로 바꿔도 될 정도예요. 한자어 세트는 뭐지? 이 층은 이날 휴무였는지 사람이 없더라고요. 내려왔는데 뭔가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이게 오키나와 대표 수호신인 시샤인가 그거인가 봐요. 일본 편의점은 뭘 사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치즈케이크 봉투에 들어있어서 이건 좀 신기했네요. 오니기리도 너무 맛있어 보였고 포크타마고도 있네요. 오키나와 점유율 일 등 오리온 맥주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요. 컵라면 코너. 일본 컵라면은 아직 성공한 적이 없어요. 봉지 신라면도 있네요. 만만한 즉석식품 코너 구경하다가 매콤치킨 하나 샀어요. 편의점 건너편에 돈키호테 구경도 갔는데요. 여기가 쿠폰 적용하고 면세까지 받으면 정말 저렴하게 기념품이랑 먹을 걸 살 수 있어서 좋아요. 저는 타르타르 소스를 샀습니다.
야식으로 먹을 처음 보는 김치 신라면이랑 신기하게 생긴 매콤 신라면 줍줍하고요. 김치도 있길래 기대는 안 되지만 하나 샀어요. 이로하스 청포도 맛이랑 조촐하게 이 정도 사서 집으로 갑니다. 돈키호테 수조에 귀여운 니모가 있네요. 세븐일레븐에서 사온 매콤 치킨이랑 고로케 서둘러서 뜯었는데 조금 식었네요. 맛은 생각보다 별로였습니다. 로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저냥이었고 신라면은 스프 넣고 방에 있던 커피포트에 물 끓여서 돈키호테에서 사온 김치랑 같이 먹으려고요. 비주얼은 합격인데 맛이 뭐랄까 시큼새큼하고 생선 맛의 그 어떤 맛이에요. 오늘 야식은 실패했네요. 셋째 날은 네이버로 예약해둔 패러세일링 하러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 숙소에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가까운 곳에 있어요. 멀리 갈 일 없으니까 이동 시간이 짧아서 좋더라고요. 이날도 날씨가 어쩜 이리 좋은지 복받았네요. 패러세일링은 배에 끈 하나로 매달려서 보트가 달리는 힘으로 하늘을 나는 액티비티인데요. 바다에 빠질 수도 있고 좀 무서웠는데 막상 하늘로 날아가면 두둥실 구름이 된 느낌이랄까요. 오키나와 오면 꼭 하면 좋을 법한 액티비티입니다. 배 타는 것도 재밌고요. 아주 멀리까지 날아가서 한 십 분 정도 타는 것 같아요. 단점은 소금 바람에 머리가 떡질 수 있다는 점. 끝나고 택시 타고 슈리성 왔어요. 슈리성 근처에 식당이 마땅치 않아서 포크타마고 먹으러 왔는데요. 스팸이 또 오키나와의 명물이니 포크타마고도 먹어줘야 합니다. 귀여운 오니기리도 있네요. 내용물이 아주 실하고 주문하자마자 만들어주셔서 맛있어요. 슈리성은 십구 년도에 화재로 떠들썩했던 적이 있는 곳인데요. 지금도 계속 복구 작업 중이라고 하네요. 불에 타서 임시로 만들어준 입구인가 봐요. 유료구역 매표도 천막 원에서 하고 성인 사백 엔 정도로 저렴하네요. 십구 년도에 불난 이후로 여전히 복구 중인 모습입니다. 이게 불났을 때 부서진 잔해인가 봐요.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데 건물들이 낮아서 그런지 한눈에 보이네요. 다시 국제거리에 있는 맥도날드에 왔어요. 생각해보니까 해외여행 가면은 항상 맥도날드를 먹었던 것 같은데요. 예전에 처음 일본 갔을 때 먹었던 데리야끼 버거가 진짜 너무 맛있었던 추억 보정 때문인 것 같아요. 벌써 몇 번째 실망인지 이제 그만 먹으려고요. 얘도 지극히 평범한 빅맥이네요. 대충 간식 먹고 시장을 지나서 빠칭코에 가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는 건 아니고 문화체험을 하러 갑니다. 입구에서부터 막 돈 벌 것 같은 김칫국은 패시브죠.
사실 뭔지 하나도 이해를 못했어요. 돈 넣고 카드를 뽑기는 했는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고 기계에 앉으니 카드 넣는 곳이 있어서 넣어봤는데 어려워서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파친코 근처에 있던 야타이무라라는 포장마차 거리 구경을 갔는데요. 오리온 맥주가 오키나와 점유율 일 등이라고 하는데 전등으로 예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여기도 다양한 음식점들이 있습니다. 낮엔 사람이 거의 없고 밤 돼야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료보백화점에 있는 예쁜 카페에 가려고 왔는데요. 이 층 테라스 쪽에 있는 카페입니다. 메뉴판부터 핑크핑크한 게 이뻐 보이죠? 딸기 파르페 하나 단품으로 먹었어요. 저녁은 마지막이니까 좀 좋은 거 먹자 하고 들어간 샤브샤브 집인데요. 일 인당 오만 원 정도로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 자리에 큐알코드가 있는데 폰으로 찍어서 접속하면 음료 주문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와, 이 유리 그릇 너무 이뻐서 가게에 팔면 하나 사고 싶을 정도였어요. 샤랄라한 유리 그릇이었습니다.
이거 팔어?
노란 물이 돼지용이고 허연 물이 소용인 듯 하고요. 여기 오리온 맥주가 부드럽고 맛있대요. 이건 아마 오키나와 자스민 차인 신핑차인 것 같습니다. 자색 고구마 푸딩이랑 만두가 에피타이저로 나오는데 예쁘기도 예쁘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요건 고기랑 같이 싸먹는 명란이고 찍어먹는 개인 소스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된장이랑 와사비 소금입니다. 먹는 방법을 소개해 주셨는데 슬쩍 담갔다 빼서 앞접시에 올리는데 너무 빨간 게 아닌가 싶었네요. 약간 빨간 돼지에 명란이랑 바다포도 싸서 먹으니까 짭조름하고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야채는 딱딱한 거부터 퐁당 넣어서 익혀 먹으라고 하네요. 돼지로 꽃 만들어 놓은 거 예쁘죠? 소고기는 허연물에 퐁당해서 휙휙 담그고 저는 고기 다 익을 때까지 담갔어요. 고기에 명란 싸서 소금 찍어 먹으면 존맛입니다. 먹다 보니까 이제 돼지 소의 경계가 사라지네요. 돼지와 소의 대환장 혼합쇼. 심지어 종이도 넣어놨어요. 밥 먹고 국제거리 산책 중입니다. 뚜벅이가 있을 곳은 국제거리 뿐이거든요.
そばにいること何気ないこの瞬間も忘れはしないよ。波がちゃんと止
야식으로 단보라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간이 좀 센데 자극적이고 맛있어요. 낮에 오면 웨이팅 한 시간 넘는데 밤에 오면 이십 분 정도만 들어갈 수 있어요. 비주얼 미쳤죠? 빨갛고 노랗고 초록색이 조화롭네요. 여기 차슈도 존맛이라 진짜 강추입니다. 아침에 편의점 돌면서 디저트 잔뜩 사왔어요. 로손 디저트가 역시 최강이었고요. 요건 좀 달았는데 맛있어요. 슈크림빵은 보이는 것처럼 얇지만 쫀득한 빵 껍질과 고소 짭짤한 부드러운 크림의 조화로움이 아주 훌륭하네요. 아주 클래식한 샌드위치도 신선하니 맛있었어요. 마요네즈 듬뿍인 콘마요빵도 최고입니다. 호텔 체크아웃하고 스벅에서 남은 시간 때우려고 국제거리 중간쯤에 있는 스벅에 왔어요. 도넛도 파는 스벅 신기하네요. 이 시기엔 겨울이라 모찌 녹차 라떼인가 있었는데 이거 맛있다고 품절되고 난리였죠. 일본 스벅 굿즈들 구경도 했고요. 사이즈 큰 걸로 시켜서 거리 구경하며 오키나와 여행을 회상해보고 있어요. 역시 겨울 오키나와는 최고인데 비까지 안 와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다음에 오면 렌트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싶어요. 사 일 내내 날씨가 좋은 거 진짜 운 좋은 것 같아요. 돌아가는 길은 류보백화점에 붙어있는 유일레일 타고 공항 갑니다. 유일레일도 핵심적인 곳은 다 가서 뚜벅이에게 한 줄기 빛 같은 이동수단이에요. 일 일권, 삼 일권 이렇게 구매도 가능하고요. 지상철이라 답답하지도 않아요. 공항 도착해서 면세점에서 기념품 좀 사려고 했는데 문 닫았고 그나마 연 곳도 뭐 이게 뭐지? 싶은 곳만 남아있었어요. 시로이 코이비토, 로이스, 도쿄바나나 이런 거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전부예요. 비행기에서 먹는 라면이 그렇게 맛있다고 들어서 신라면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돈키호테에서 사서 야식으로 먹은 것보다 백 배 맛있었어요. 너무 국제거리에만 있었어서 좀 아쉬웠지만 너무 행복했던 겨울 오키나와였습니다.